이차 방정식에 두 근이 이렇게 나왔을 때 P하고 Q를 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지. 첫 번째, 뭐를 이용할 수도 있어? 근과 계수의 관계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직접 식을 세울 수 있죠. 뭐를 이용할까? 지금은 근과 계수의 관계로 할게요. 어차피 다음 이차 방정식 활용의 첫 번째 파트에 식을 직접 세우는 게 그때 나오니까 일단 근과 계수의 관계로 해버리면 두 근의 합, 식은 어떻게 돼? x제곱에 마이너스 두 근의 합 x 플러스 두 근의 곱이겠지? 이렇게 됐어? 그러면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사니까 식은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곱 마이너스 십이는 영 해서 p는 사, q는 마이너스 십이가 나와도 되고 두 가지 다 해볼게요. 두 근이 얘가 나왔다고 하면 어차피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인수분해 식을 바로 세울 수 있지. X 플러스 육, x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. 그러면 x제곱 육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이는 영. 답은 똑같다고 그랬다. 그래서 여전히 p는 사, q는 십이 나오고 그러면 집어넣어야지. 사 마이너스 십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칠은 영. 두 근의 합이 두 근을 구한 다음에 더하는 걸까? 아니지. 뭐야? 근과 계수의 관계 마이너스 a 분의 b 이것만 하면 되죠. 삼이겠죠? 답은 오 번.